이게, 이게 뭐예요?
러브젤.
러브, 러브젤이요? <laughs> 러브젤이요? 첫 경험이었어요. 그 남자친구랑 상상을 초월하게 가렵고 아팠어요. 그래가지고 산부인과 원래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안 가는데 이제 성병이라고 하시는 거예요. 생각지도 못했죠. 완전 처음 겪었고 성병이란 게 이렇게 쉽게 걸리나 싶었고 아, 진짜 불안하죠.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기게 되면은 같이 성병검사 받으러 가야 된다고 이제 애들이랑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. 이게, 이게 뭐예요?
러브젤.
러브, 러브젤이요? <laughs> 러브젤이요? <laughs>
성병 예방이 되거든요. 이게 에이즈가 예방이 돼요.
에, 에이즈 예방돼요? 이게 성병이 예방이 된다고요, 지금? 혼자서 <laughs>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되게 놀란 게 이제 책이랑 진짜 비슷해요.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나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. 또 마를 때는 뽀송뽀송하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바르면은 흔적이 없이 사라져요. 질염 예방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밤에 그냥 바르고 자요. 이제까지 썼던 러브젤 중에 좋은 것 같아요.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더블에스 이 러브젤 추천합니다. <laughs> 믿, 믿어도 돼요. 믿고 사셔도 돼요.